자, 이거 800억 에이전 싹 다 돌렸습니다. 일단 형님, 첫 번째는 그냥 무난하게 할게요, 형님. 자, 무난하게. 그 박지원 맞나요, 형님 혹시? 만두 형님? 자, 여기서 아이콘이 꿀깍! 꿀깍! 아이콘! 야, 임마! 야, 넥슨! 그냥 반반인 아이콘은 없는데? 아니, 왜 그래? 약간 스킵을 가야 되나? 중간에 가다가 스킵? 스킵! 아니, 그냥 이거 뭐, 왜 그러는 거야? 아, 잠깐만요. 한 장씩 가보자. 아이콘! 아이콘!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아니, 왜 그래? 아이콘이 안 떠, 이거, 그냥. 야, 이 정도 확률 막아놓은 거 아니야? 가자! 가자. 지금이다, 형님. 아니에요, 형님. 형님, 아직 아닙니다. 피파 안 접을 수 있어요, 형님. 아이콘 떠서 바로 악니! 제발! 코나! 아이콘 떴다! 오케이, 출발 한 장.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인정? 일단 한 장 떴어요, 질분. 일단 큰일 날 뻔했어요. 이게 TL이 앙리면 끝납니다, 질분. TL이 앙리. 2천억이, 앙리 2천억입니다, 질분. 확실히 모두 개면 좋아. 약간 한두 장씩 까다가, 한두 장씩 까다가, 백컴 좋죠, 형님. 이때 올까기. 자, 한두 장씩 까다가 모두 개봉하면 아이콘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이콘이 충분히, 충분히, 충분히 하자마자 제발 두 장이면 진짜 어느 정도. 아니야, 뭐야, 안 또. 아니, 아, 아, 야, 근데 주인분 이거 근데 선수팩이 더 많아, 주인분. 아니 근데 이거 주인분 오히려 선수팩이 좋습니다, 주인분. 아니 그래도 저 이 정도 확률 안 떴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주인분. 근데 맞죠, 주인분? 아니 주인분 근데 880 왜 다 돌린 거예요, 주인분 혹시? 아, 키렉 때문에. 잠깐 봐보자. 아, 게임 많이 하셨네. 게임 잘하시네. 키보드로 하시는 분이면. 아니 주인분 혹시 이제 롤 하시려고 주인분? 자, 이제 BP 100, 2억 600. 앞으로 지금 700억 남았습니다. 첫 번째 장.
잠깐만, 주인분 첫 번째 여기서 BO의 첫 번째 재물 넘어가. 넘어가. 주인 근데 만약에 굴리트 뜨면 어떡하지? 주인 만약에 굴리트 뜨면 어떡하지? 이거 근데 모두 개봉 좋지 않아, 여러분들? 내가 알기로는 선수팩 이거 모두 개봉 좋다고 들었는데? 한 장만 더 깐 다음에 한 장만 EBS 맛보기 해봐. 한 장만 더. 블랑! 자, 블랑님. 지금 4억 라인에다가 7억 라인 오면서 뭔가 지금 right now? 어? 왔다. EBS 은카다. 이거 누가 봐도 약간 은카다. 인정이 은카! 아! 근데 확실히 모두 개봉이 잘 뜨긴 하네. 이런 게 큰 게. 이거 피파 접으신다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주인분 제가 여기서 굴리트나 크레이프 은카 안 주. 뭐야? 27억 8천? 갑자기 잘 뜨는데? 갑자기 뭐지? BOE는 그리즈만 넘어가. 넘어가. 그리즈만 싸. EBS가 떠야 돼. EBS. BOE 말고. 아, 나 또 BOE인데. 아, 루크시 안 주지. 누가 봐도 3카, 3카. 아! 1카. 나 이제 한 잔만 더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잔만 더. 진짜. BOE. 요런 거, 은카를 한 번만. 7분. 꿀깍! 야, 지금까지 혹시 얼마 떴어요, 혹시? 216억? 앞으로 진짜 680원 남았네. 그래, 굴리트 이따 뜨면 돼. 굴리트 토레스. 어? 잠깐만. 이거 누가 봐도 에펜베르크 은카를 300억 떴다! 와! <laughs> 야, 뭐야? 야, 잠깐만, 지금, 잠깐만요. 야, 떴는데, 질번? 아니, 한 장으로, 10장도 아니고 한 장인데, 질번? 아니, 질번 복귀하라는 건가? 어? 야, 한 장씩 하는 게 맞네. 야, 10장씩 하면 안 되겠다, 여러분들. 인정? 어. 한 장씩 하겠다, 한 장씩. 와, 에펜베르크 은카. 아니면 지금 그런 방법도 있어요. 피파 접으시니까, 차라리 이거 팔고 아이콘 주사 은카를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 마빡이한테 주는 겁니다. 지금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나왔다. 지금 right now. 캠벨. 북분산으로 캠벨 은카. 아직 몰라 지금. 와, 에펠 은카 개비싸 진짜. 근데 이거 지금 저 시대 올라가가지고 야, 300억 상한가 300억. 한 장씩 하지, 한 장씩. 와, 에펠 은카. 은카 하나만 더 뜨면 돼. 하나만 더. 비오 이런 거 은카 하나만 더 줘. 제발 넥스나라 제발.
아, 이런 비오이 남, 야, 비오를 까지 말자. EBS 뜨면 가자, 여러분들. 우리 비오이 나가. 우리 EBS. EBS, 아, 나가, 나가, 나가. 아, 나가, 나가. 아, 나가, 나가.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잠깐만, 진짜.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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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야, 얘 뭐 100억을 주의하자. 우리는 300억 이상이 떠야 돼. 요런 거에서. 아, 잠깐만, 이것도 싸지 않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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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야, 갑자기 안 뜨는데? 야, 갑자기 EBS 이런 거 진짜 은카 안 주나? 넥스나? 노이어를? 꿀깍! 아이코 한 개 떴어요, 한 개. 한 장. 아, 나 비오이 그만둬라. 아니, EBS 써야지. 아, 이 돌베르 뭐야. 나머지 세 장은 뭔가 느낌이 올까기를 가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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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은카! 아, 지금까지 혹시 얼마죠? 나 계좌도 쏘신데 아이콘 뜬 거랑 똑같아, 이거. 570이요? 와, 지금 그래도 아직도 손해야. 와, 885. 비비 깠어, 깠어, 깠어. 채시? 아이콘을 1, 2, 3, 4 누른 다음에 잠깐 까꿍하고 개봉하면 느낌이 뭔가, 어? 왔다. 지부 에우제비오. 아, 히바도. 이걸 손해본다고? 아니, FL은 떴는데? 590억이요? 아, 죄송합니다.